안녕하세요.
열여덟 명씩.
단양 색소폰 앙상블 단장 안영기입니다. 아이고, 어제, 어제는 가곡에 고은골 음악회가 있어서 또 저는 또 합창단도 하기 때문에 거기 가서 늦게까지 공연하고 촬영하고 또 오늘 아침부터 와서 이거 준비하느라고 정신이 오락가락. 아, 저희는 어, 매년 정기 공연도 하고 또 아, 틈날 때마다 불우이웃돕기 행사도 하고 도담삼봉 버스킹도 하고 어, 활동을 많이 했는데 중간에 코로나가 끼어가지고 연습을 안 하다 보니까 단원들도 뭐 반은 도망가 버리고 그러다 이제 겨우 금년 사월부터인가 오월부터인가 연습을 다시 시작했어요. 이게 단원도 좀 반은 바뀌고 어, 이래서 연습도 아직 부족합니다. 아, 그렇지만은 아, 매년 하던 정기 공연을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 날을 잡아서 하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뭐 관중이 한 오천 명, 오천오백 명 이렇게 모이니까 어, 제가 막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그럽니다. <laughs> 지금 네, 박수 소리 예. 어, 지금 그리고 지금 아, 제천 단양에서 기자님들 촬영하시는 분이 한 다섯 분이 돼요. 어, 뒤에 카메라도 뭐 동영상도 있고. 그래서 하여튼 오늘 또 출연진이 총 출연 인원이 한 오십 명 됩니다. 그 뭐 단양 분들이 아니고 제천 분들도 오고 뭐 대전 분, 서울 분, 뭐 여러 군데서 가수들도 많이 오고 여러분들 참 보기 드문 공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그 순서지에는 단양 예청 김종수 회장님이 축사를 하시기로 했는데 제가 빼버렸어요. 어제 고은골 음악회 하고 끝나고 나서 뒤풀이 하시느라고 아까 오셨는데 술 냄새가 아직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빼고 대신 제가 긴급히 참 정말 일정이 바쁘신 충청북도 의회 오영탁 의원님을 긴급히 축사 좀 해달라고 사정사정해서 지금 맨 앞자리에 계십니다. 네. 오영탁 의원님 모시고 아, 격려의 말씀 한마디 듣겠습니다. 자, 박수로 맞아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충북도의원 오영탁입니다. 우리 단양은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정말 산수 아름다운 곳입니다. 어, 애국가에도 삼천리 화려강산 나오지, 그죠? 이 금수강산이라는 말을 왜 어디서 만들었냐면은, 오늘도 제가 지금 좀 전에 금수산 강골 단풍축제 갔다 왔는데요. 금수산, 또 이 앞에 있는 단양강, 그래서 금수강산이란 말이 단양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양을 오시면은 대한민국 전국 박방곡 꼭 안 가셔도 됩니다. 예, 그만큼 역사 문화뿐만 아니라 정말 기가 넘치는 곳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단양에 정말 멋지신 진짜 대선배님들, 어르신들께서 취미 활동도 하지만은 단양에 이렇게 아름다운 선율을 이렇게 지역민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관광객들한테 선사하는데요. 좀 아까 이 앞에 계신 어머니들 어디서 오셨습니까? 서울에 오셨답니다. 이 공연 보시려고. 네, 우리, 어, 단양 색소폰 앙상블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공교롭게도 제가 충북도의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 소관상임위원회가 제가 행정문화위원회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이제 충청북도 문화재단도 저희들 소관인데요. 어, 십일월 구일부터 이제 행정사무감사를 하는데 앞으로 우리 충북문화재단이 정말 더 큰 활동을 해서 백육십사만 도민 모두가 문화가 넘쳐흐르는 충청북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양 색소폰 앙상블 응원해 주실 거죠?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우리 단양 색소폰 앙상블 늘 응원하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오영탁 의원님은 아까 설명을 하셨듯이 충북문화재단도 깊이 관여를 하시고 그래서 아주 의의가 깊습니다. 어, 축사하는 동안에 또 단양 음악협회 지부장님 오셔서 장경영 지부장 잠깐 일어나서 인사를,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는 아, 제가 이제 제천에도 여기 보시면은 제니아색소폰오케스트라 여기도 단장을 맡고 있어요. 바쁩니다. 그래서 제천에서 활동을 하는데 제가 단양 사람이기 때문에 제천에 가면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정보도 없고 또 누가 와서 공연해달라는 사람도 없고, 그런데 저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 제천 예술인협회 권나수 회장님께서 저를 굉장히 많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제천에서 공연하는 거, 행사하는 거를 많이 도와주십니다. 이 자리에 모셔서 간단한 축사 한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방금 전에 에, 에, 방금 전에 에, 제 색소폰 오케스트라 단장님께서 제 소개를 하셨는데요. 어, 저는 제천 예술협회 대표를 맡고 있는 권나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늘 뒤에 계시는 우리 에, 오케스트라 뮤지션 색소폰 단원들 계시는데요. 에, 앞에서 오늘은 예총 회장님이신 김종수 예총 회장님이 축사를 원래 하시기로 돼 있었는데 오늘 바쁘신 와중에 제가 대신 예순협회 축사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축사를 하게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신 우리 안영기 단장님께 배려해 주신 데서 뜻깊은 행사에 제가 축사를 하게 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에 계시는 또 네, 늘 감사드리고요. 제가 늘 이 행사 때마다 어, 어, 모든 뮤지션들이나 음향 감독님들께서도 어, 많이 이렇게 음향에 신경 써주시는데요. 큰 행사를 하다 보면 늘 엔지도 나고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에, 이어서 다시 말씀드리면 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이 행사에 지난번 어, 십팔 일인가 제천에서 큰 행사를 또 하셨어요. 어, 우리 단양 오케스트라 어, 안영기 단장님은 에, 지역사회는 물론 전국 무대에 많은 에, 행사를 하십니다. 기획서부터 또 아니면 어, 모든 신경을 많이 쓰셔서 전국 무대에도 큰 상도 받으신 분이고 언제나 늘 연세도 작은 연세도 아니신데 많은 신경을 쓰시고 아주 대단한 열정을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 안영기 색소폰 어, 단장님 어, 이번 행사에도 많은 뮤지션들하고 같이 함께 좋은 장르 음악을 들려주시려고 무한한 애를 쓰시는 분입니다. 이분을 위해서 오늘 이 단양 아주 공기 좋은 경치 좋은 곳에서 어, 음악회를 하신 데 대해서 여러분 큰 박수와 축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네, 단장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계시는 우리 뮤지션분도 계시죠. 색소폰 연주하시는 분들, 이분들 지난번에 우리 단장님을 비롯해서 제천에서도 십팔 일인가 삼안초등학교에서 큰 행사를 하셨어요. 제천은 물론 전국 무대도 많은 행사를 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 연세도 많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젊은 분들도 계시지만 여러분들 보시기에 연세가 좀 있으시죠. 아, 그래도 열심히 에, 에, 연주 음악 많이 하시고 좋은 음악 많이 들려주신 분입니다. 이 단양 색소폰 앙상블에 단원 이분들께도 오늘 축하의 박수를 한번 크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함께 해주신 출연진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어, 특별히 우리 안영기, 안영기 단장님, 제가 사실은 그 이 연세에 계신데 제가 머리는 허연데 저 대선배입니다. 사실은 적지 않은 연세에도 불구하시고 늘 지역사회라든지 아니면 전국 무대를 다니시면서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시는 기획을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함께 출연하신 예, 출연진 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 해주신 시민, 어, 국민 여러분들, 어, 관광객 여러분, 어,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어, 좋은 음악, 장래에 좋은 음악을 들려주시도록 어, 많은 노력을 하신 에, 여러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 좋은 추억도 많이 담아가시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어, 좋은 기억으로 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자꾸 나보고 뭐 연세도 적지 않으신데 자꾸 그 말씀을 하시면 기분 나쁘게. 칠 학년 오 반밖에 안 됐어요. 이제 아직, 아직 어린애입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아, 축사 끝났고 본격적인 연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저희 단양 색소폰 앙상블의 어, 연주 두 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연주를 지휘해 주실 김규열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